시험?
그러니까 시험이란 게 나쁜 거야? <laughs> 시험이 지구종말 같은 거야?
그냥 테스트 같은 거야.
그냥 테스트?
실패하고 또 실패했어. 너희 매번 정체가 들통나니까.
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 또 못된 짓을 하려는 건 아니겠죠?
하지만 저희 정체를 다 잊게 만들 수 있어요.
어디까지 말했지? 무슨 일이지?
그럼 이만.
이미 효과가 인증된 다양한 방법으로 1분 1초까지 공부 계획을 짜봤어. 빼고 지금 이건 체육시험용 마인드맵, 지리시험에 대비한 플래시카드, 또 수학시험에 대비한 노래! 빗변이 뭔지 알고 싶다면 명심해! 빗변의 제곱은 바로 다른 두 변의 길이의 합과 같다.
알고 있는 걸 더 외우려고 해. 난 그냥 벼락치기 할래.
아하, <laughs> 또 만났네요. 아까는 전혀 만난 적 없는 것 같은데.
잘 가.
점심시간이 날 부르네.
쟁반은 왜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야?
찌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? 근데 넌 왜 공부 안 해?
있지가 누구야? 으아!
어?
우리가 이걸 커다랗게 만들면 모든 사람이 모든 걸 영원히 잊어버리게 할 수 있어.
가디언즈가 나서야겠어.
어? 우리 여기서 뭐해?
어? 썬데이가 네 기억을 지워버렸는데 이젠 모두의 기억을 지우려고 해.
심각한 일 같은데?
Feline 퓨전! 뭐야, 안 되잖아. 네 최애 음식의 마인드맵이야. 우리 처음 만난 날을 담은 플래시카드고. 아직도 기억 안 나? 내 걱정 많은 단짝을 되찾고 싶어.
아, 많이 힘든가 보구나. 어? 우리가 가디언즈야! 어?
기억을 잃었을 때를 대비해서? 아하! 기억 삭제 장치를 부숴야 해!
멈춰! 우리 기억나?
우리 기억나?
아니.